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기회입니다. 슈팅! 프랑스 수비의 백업이 늦어서 위험한 장면이 한번 있었는데요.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아, 위치 선정이 좋았어요. 흘러나온 볼을 잡기에는 최적의 위치였죠.
노르웨이 볼을 되찾아옵니다. 동료 선수 없이 단독 돌파 시도. 카림 벤제마. 네, 이건 파울이네요. 조슈아 킹, 산데르 베르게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엘리오누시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자, 카운터 시도. 벤제마, 벤 예데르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음바페, 과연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산데르 베르게, 엘리오누시, 산데르 베르게
받을 수 있을까요?
가운데로 오, 쳐냅니다. 비쌈 벤 예데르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라비오, 음바페, 벤제마, 벤 예데르, 좋은 찬스. 역습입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음바페, 벤제마 스루 패스합니다. 아, 찬스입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프랑스 볼을 되찾습니다. 벤제마 슈팅! 골!
수비수 사이를 노려서 골을 만들었습니다. 빈틈을 정확하게 캐치했습니다.
키퍼 입장에서는 막기 힘든 슈팅이었어요. 정확한 볼 컨트롤이 빛을 발했네요.
프랑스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1대0.
선수들이 정신적인 여유가 있으면 시야도 넓어지거든요. 결과적으로 공격에서의 움직임까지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야르스테인 직접 해결했습니다. 아, 아쉽네요. 산데르 베르게. 노르웨이 전방 압박에서 곧바로 이어지는 빠른 역습이 특징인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정말 눈여겨봐야 되겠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공을 뺏고 나서 공수전환이 얼마나 빠르게 이루어지느냐가 관건이죠.
예, 그러기 위해서는 역시 선수들이 많이 움직여주는 것이 중요하겠는데요.
경기 내내 많은 움직임을 유지하는 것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래도 기대해볼 만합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벤 예데르 가로챘습니다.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조슈아 킹, 조슈아 킹!
때리기 직전 페인트로 슈팅 공간을 잘 만들었죠. 아, 좋은 플레이예요.
엘리오누시, 산데르 베르게 측면을 활용합니다. 크로스합니다. 프랑스 일촉즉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찬스가 옵니다. 크로스. 프랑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다시 한번 안쪽 헤더! 골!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하하, 이 경기장의 열기가 중계석까지 전해지네요.
머리로 공의 방향을 잘 바꿔놨습니다.
좋은 헤더였어요. 침착하게 머리로 잘 밀어넣었네요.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이렇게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네요. 정신적으로는 쫓아가던 쪽이 약간 유리한 면도 있을지 모르지만 어쨌든 경기는 다시 원점입니다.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리카 에르난데스, 벤제마, 벤 예데르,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자, 과연 슛! 야르스테인! 아, 쉬운 슈팅이네요. 여기서 전반전도 끝났습니다.
Please be reminded that drinking is only allowed in the areas shown on this map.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cooperation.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캉테 끊었습니다. 크리스토프 아이에르 길게 연결하는 패스. 뒷공간으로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슛!
페인트 후에 슈팅까지는 잘 이어갔었는데 아깝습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찔러주는데요.
음바페 기회입니다. 전방으로 길게 엘링 홀란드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때립니다. 아, 방금 건 잘 막았습니다.
상대 움직임을 잘 읽고 또 과감하기까지 했어요. 멋진 플레이입니다.
올립니다. 옵사이드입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노르웨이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Number 7, Josh King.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9, Alex Salas.
직접 때리나요? 때리나요? 슛! 슈팅 코스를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멋진 수비입니다.
프랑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가운데로 넣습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헤더!
아,
72,306.
헤더로 한번 잘 이어가 봤습니다.
상대 공격수들이 벌써 들어와 있었거든요. 수비에 좀 더 집중해야겠네요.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연결이 될까요? 자, 역습 기회입니다. 벤 예데르. 자, 찔러줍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노르웨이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옐로 카드입니다. 공을 길게 보냅니다. 음바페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자, 역습인데요. 크리스토프 아이에르, 산데르 베르게, 캉테 이걸 끊어냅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끊어냅니다. 벤 예데르, 벤제마, 캉테 받을 수 있을지 열렸어요. 음바페,
오, 이거 좋은데요?
음바페 크로스 올려줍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류카 에르난데스, 음바페, 류카 에르난데스, 캉테, 폴 포그바 오른쪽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스루 패스.
잘 들어갔어요.
다이렉트 슈팅! 선방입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자, 카운터 시도. 뒷공간으로. 아, 찬스입니다. 벤 예데르 왔어요. 슛! 한 번 더 슈팅!
흐름을 탔을 때 계속 몰아쳐야 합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아, 아깝게 놓칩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노르웨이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Number 16. Number 3. Coming on the field. Number 18.
아, 위험한데요?
Number 17. Substitution in progress.
공간을 노립니다. 자, 갑니다. 골 들어갔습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And he's done it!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It's a goal thanks to... After 88 minutes is number 9, Alex
노르웨이 역전, 종료 직전 역전골을 기록합니다.
아, 경기 내내 잘 싸워오더니 결국 이렇게 골을 터뜨리네요.
Salas. 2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승부를 결정짓는 쐐기골이.
자, 때립니다. 골 들어갔네요. 경기 종료 직전 동점골입니다. 좋은 퍼스트 터치에 이어서 슛까지 완벽했습니다.
아, 득점 루트를 미리 생각해둔 덕분에 멋진 골이.
길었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무승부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한준희.